들어봅시다. 에디 씨와 자가 씨가 이야기합니다. 다음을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에디 씨, 주말에 뭐 했어요? 좀 피곤해 보이는데 바빴나 봐요.
바빴던 건 아니고 문경 사과 축제에 다녀왔거든요.
사과 축제요? 어떤 축제인데요? 설마 사과 먹으러 거기까지 간 건 아니죠?
<laughs> 그럴 리가요. 물론 맛있는 사과도 많이 먹었지만 여러 가지 다른 행사도 많이 있어서 재미있었어요.
그래요? 어떤 행사가 있었는데요?
사과잼이나 사과 주스를 직접 만드는 체험 행사도 있었고 사과 껍질 길게 깎기 대회도 열렸어요. 그런데 제가 그 대회에서 이 등을 해서 상품으로 백화점 상품권도 받았지 뭐예요.
아, 그런 행사가 있구나. 근데 에디 씨 옆에 있는 그건 뭐예요?
제가 거기까지 간 김에 같이 나눠 먹으려고 사과도 한 박스 사왔으니까 좀 드셔보세요.
와, 정말 맛있겠네요. 저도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 축제는 다음 주말까지 열린다고 하니까 끝나기 전에 한번 가보세요. 잠시나마 마음의 여유도 느껴보시고요.
에디 씨, 주말에 뭐 했어요? 좀 피곤해 보이는데 바빴나 봐요.
바빴던 건 아니고 문경 사과 축제에 다녀왔거든요.
사과 축제요? 어떤 축제인데요? 설마 사과 먹으러 거기까지 간 건 아니죠?
<laughs> 그럴 리가요. 물론 맛있는 사과도 많이 먹었지만 여러 가지 다른 행사도 많이 있어서 재미있었어요.
그래요? 어떤 행사가 있었는데요?
사과잼이나 사과 주스를 직접 만드는 체험 행사도 있었고 사과 껍질 길게 깎기 대회도 열렸어요. 그런데 제가 그 대회에서 이 등을 해서 상품으로 백화점 상품권도 받았지 뭐예요.
아, 그런 행사가 있구나. 근데 에디 씨 옆에 있는 그건 뭐예요?
제가 거기까지 간 김에 같이 나눠 먹으려고 사과도 한 박스 사왔으니까 좀 드셔보세요.
와, 정말 맛있겠네요. 저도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 축제는 다음 주말까지 열린다고 하니까 끝나기 전에 한번 가보세요. 잠시나마 마음의 여유도 느껴보시고요.